그래, 설레는 반존대. 오늘 한번 써볼까요? 치코씨, 밥 먹었냐? <laughs> 이거 아니야? 어떻게 설레는 반존대지? 치코야, 밥 먹었어요? 안 먹었으면 나랑 밥 먹을래? 괜찮냐?
아, 나 그거 뭐.
야, 진지 먹었냐? 야, 연세 어떻게 되냐? <laughs> 그냥 물에는 다 뒤졌어. <laughs> 그냥 설레는 거 다 뒤졌어. 그냥 물에야, 물에. 치코야, 내일 휴방인데 뭐해요? 리코랑 놀까요? 응, 아니야. 내일 휴방이야. 치코야, 내가 좋아해요.
하신 거죠? 그래, 나도 좋아해요.
<laughs> 좋아해요.